빵 안 샀어? 어, 나 내일 먹을 야채 사야 돼. 나 양상추 먹을 거야. 양상추. 어, 양상추다. 양상추. <gasps> 대박. 그것도 아니야? 이런 거 아니야? 밀푀유 나베 이런 것도 아니야?
아니?
달걀, 달걀. 달걀 필요 없어? 헉, 오이를 살까? 오이 맛있겠다. 오이. 오이. 뭐야, 우리 따로 계산해? 아니지?
같이 계산해?
<laughs> 오빠가 같이 계산한 거 아니야? 와.
어?
이렇게 항정살. 대박.
내일 구워 먹을 거야.
오.
너 설거지 다 했어?
집에 가자마자 딱 갈 거야.
개소리 집어쳐!
아니야. 와, 진짜 맛있겠다. 오들 떡볶이. 또 뭐 사지? 나 약간 토마토 같은 거 사고 싶어.
토마토?
근데 방울토마토 같은 거.
응.
어, 원주시 로컬 푸드 코너 한번 가보자. 그래도 원주시 로컬 푸드는 뭐가 있을까요? 어, 잠만, 잠만.
상추.
아니, 내 양상추가 로컬 푸드 양상추였는지 확인해야 돼. 어, 이거 로컬 푸드 아니야. 나 바꿔올 거야. 있어봐. 로컬 푸드. 배추 방울토마토. 배추, 배추. 마늘?
아,
응. 과일.
뭐 먹을까?
아야?
아, 미숫가루 좋아. 미숫가루 존맛이긴 한데. 너 근데 혹시 그거 통 있어?
이거 shaking?
어.
지금은 없지.
쉐이킹 통을 사야 되는데 그러면?
요즘 그런 거 있잖아. 뭔지 알지? 머그컵인데 윙 하면 안에서 돌아가는 거.
어. 어.
그거 사. <laughs>
아, 그거 필요 없어. 우리 실험실에 vortexing이 있어.
그게 뭐야?
쉐이커 같은 건데 이제 그 위에 올려두면 붕 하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어.
어. 에?
아, 근데 그 네가 준 그거는 안 된단 말이야?
뭐?
스타벅스 컵.
아, 윙이 안 돼.
다 넘쳐?
아, 헐.
몰라. 일단 사.
어, 일단 사.
자기가 사주기로 했어.
아, 여기 한번 보자. 카레 사?
니 카레 먹냐?
나? 나 카레, 어, 나 여기 와서는 솔직히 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왜냐, 오빠 집에 가면 없는 거 많을걸? <laughs> 도리토스 내가 먹었어. <laughs> 초코칩 두 개 먹었어.
미쳤구나.
<laughs> 그리고 냉동실에 마늘빵도 먹었어.
미쳤구나, 드디어.
<laughs> 냉동실에 티라미수 마카롱도 먹었어. 다 먹었어, 내가. 어? 집에 간장 없던데.
간장 왜 필요해?
아니, 간장은 기본 아니야? 간장 아니면 저거 굴소스는 있어야 되는데 굴소스가 없더라.
굴소스가 왜 필요해? 나 굴을 안 먹는데.
아니, 야채 볶을 때 굴소스. 스테비아도 집에 없더라. 소금 같은 건 많이 있더라. 헐, 이런 거 해줄까? 집에 있는 동안?
아니?
그래서 카레를 아까 샀나 안 샀나? 우와, 진짜 맛있겠다. 와, 즐거운 쇼핑.
레드는 뭐지?
그거 딸기맛 나는 거 들어있을걸?
아, 맞아. 이건 왜 붙어있고 이건 왜 안 붙어있지? 오레오. 언제 또 올지 모르니까 한 개 더. 오레오.
아니면 하나는 첵스로 사.
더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.
뭐? 어, 이거 다 안 산다고?
응.
헐.
그람당 천사백이십 원.
이건 천오백칠십육 원.
어쩔 수 없군. 이걸 사야겠. 이거 하나만 살까? 두 개를 살까?
하나 사, 하나, 하나.
왜?
뒤에 유통기한 어디 언제까지야?
이십일 년까지.
두 개 사, 두 개. 아니면 하나는 이걸로 사.
아니, 다른 맛은 그러면 안 먹어.
다른 맛. 오케이. 어? 증정? 유통기한은? 오? 하나는 이걸로 사야 되지 않을까? 이 정도면?
미쳤다. 돌았다.
한 봉지는 사. 그래도 내년까지인데. 아, 있어?
이미 넣어놨지.
오케이. 오케이.
좋아. 일 년 동안 먹을 게 생겨.
<laughs> 그걸 일 년 동안 먹는다는 게 신기하다. 나 같으면 오늘 내일 끝날 수도 있다. <laughs> 밥을, 밥통 있는데 밥을 안 지어 먹는다고? 내가 집에 가서 지어줄게. 잡곡밥을 먹지 그래.
비싸.
제일 싼 거.
아니야. 이거 봐봐. 수삼 영양밥 오천구백 원? 이거 오천사백 원.
백 그램당 사삼삼오?
백 그램당 구백오십 원.
미쳤어?
아, 아니야. 그러면 이것 봐. 백 그램당 사칠사.
사삼삼이야.
철원 오데미 봐. 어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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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백 그램당 사백십칠 원. 이거 사, 이거 사. 잠깐만.
뭐? 끝났어.
아니, 이거를 사자고.
아니야, 그거 행사카드
내가 오빠 맥주 하나 사줘야 되는데?
하나만 했지?
까먹었지, 까먹었지.
아니? 이래.
한 캔, 한 캔.
아니지, 하나.
한 캔.
하나.
아, 오버하지 마라.
하나.
그렇게 살다가 이거 하잖아.
뭐라고? 잭 다니엘 허니.
안 된다. 오늘 다 먹을 수 있는 거 사줄 거야. 이거 오늘 다 못 먹어. 빨리.
오, 다 먹어?
<laughs> 빨리 넣어놔.
근데 이거 사야, 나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 이거 사야 되거든.
오, 왜? 또 졌어, 뭐?
아니, 그냥 내가 사기로 했는데?
아, 그래?
각자 먹을 거 사 들고 오기로 했는데 소맥 먹기 싫어가지고.
그래서 빨리 골라봐. 오늘 다 먹을 수 있는 거. 토하지 않고 다 먹을 수 있는 거.
어, 당연하지. 이거 하나로 쳐줍니까? 하나.
아니야. 한, 한 캔.
왜 이거는? 허허. 이거 하나 가능합니까?
아, 아니야.
하나. 아, 왜 하나잖아.
버드와이저 하나에.
자,
그거는 음료잖아.
도수 들어가 있을걸?
어, 진짜? 그래서, 그래서 이걸,
칠 도야. 아니다. 몇 도야 이거? 삼 도.
그래서 이거 하는 거야?
어.
그래?
싹 가능?
이게 뭔데? 사연이 있으면 말해봐. 사연이 오케이 되면.
이거 친구들이 맛있다고 했는데 우리 이마트 바로 앞에 있는 거 있지?
아. 아.
거기서 안 팔아.
그럼 이거 빼고 이거 할래?
그래? 근데 저 네 개다.
아니지.
네 개 하면 할인돼.
한 개를 내가 사주겠지, 설마.
와.
아니, 두 개 사줄게, 두 개. 두 개 사주세요, 오빠.
와.
두 개 해.
두 개 오천 원? 세 개.
그럼 브라더 소다 사.
와, 이렇게 또.
한 캔 사줄게, 한 캔.
어?
한 캔?
한 캔?
아.
안 돼, 안 돼.
브라더 소다보다 팔백 원이나 비싸다. 한 캔 딱 먹으면 되겠구만, 기분 좋게. 나 같으면 브라더 소다보다 저걸 하겠는데.
하나?
음.
네 개만 싹 가능이지.
네 개 어떻게 사? 네 개 할 바엔 내가 이거 한, 하나 사준다. 그냥 가만히 있을걸, 브라더 소다 할 때.
안 되겠어. 하나?
<laughs> 아니. 그래서 이거 두 개 해줘? 짜잔. 고스트 쉽. 아, 두 개 더 하면 오빠 한 육백 원 할인 받을 텐데.
내가 할인이야?
어.
자.
또 필요한 거?
우유.
아, 우유.
어디가?
우유 여기.
어디가 여기 있잖아.
오, 아니야. 뒤편에 있잖아.
요거트도 골라고.
<laughs> 멍치지 마.
요거트도 좀 사고 싶다. 네가 집에 있는 요거트를 한 개 다 먹을 거지.
뒤편. 요구르트 한 개 있는 거 내가 안 먹었는데.
아, 아직 안 먹었어?
아, 그건 안 먹는다. 그거는 애기들 요구르트라서.
맛있는 우유지기.
우유를 뭐랑 먹지? 아, 얘네들이랑 먹겠구나. 레고 레고. 이천오백이십 원.
역시 이마트죠. 백 밀리리터당 이백 원이라고요?
네. 어, 오빠 집에 대야 없는데 대야 안 사? 쓰레기통 안 사? 쓰레기통도 없던데.
쓰레기통 있어?
그거 조그만 거? 거기에 내가 도리토스 다 먹은 거 넣어놨는데. <gasps> 너무 무거워. 베이킹소다. 난 베이킹, 어, 나 집에 베이킹소다가 없는데 차로 갈 거니까 그냥.
여기 사고 들고 가게?
아, 이거 어떻게 들고 가지? 또 오방했다. 나 차 놓고 가야 되잖아, 우리 집 갈 때. 까비. 또 살 거 없겠지? 라면 이런 거 안 사?
어, 집에 라면 많아.
오, 절제.
절제?
이거 내년까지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투자.
야, 가면서 미션 한 개 줄게.
아,
칸초를 한 개 빨리 사와.
저 진짜 많이 샀다. 오, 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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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
케이크가 있어?
물병이 있어, 그냥. 봐라, 봐라, 있네. 여기 오백 밀리리터도 있다.
어, 오백 밀리리터 두 개야?
아니면 작은 거 두 개, 삼백팔십 두 개, 오백 밀리리터.
삼백삼십삼 원 한번 끝나고 가자.
고고.
네가 계산해?
응.
십삼만 천삼백칠십 원입니다. 정립하셔요.
정립해?
아니?
아니야?
포장해 주세요.
와.
자?
네, 감사합니다.
별로 안 샀는데 왜 십삼만 원이나 줬지?
Flex. Flex. 얘, 얘네 두 개만 해도 이만 원 나왔잖아.
존나 안 사지 않아? 아, 그래?
<laughs>
야, 물병 뺀빵 엠빵 치실?
물병을 왜 엠빵해?
하나 니 가져가라고.
아, 싫어.
아, 싫어?
나 물병 안 써.
어, 그럼 말고.
<laughs> 우리 어디로 가?
아니, 난 또 쓸까 해서.
아, 포장해야 되는구나.
어.
포장했어요.
그거 조립 안 하면 빵 터질 것 같은데? 얘네 뭐.
그럴 때
<gasps> 일단 가자. 내일 편집해야지. 이런 건 빨리빨리 해야 돼. 카페에서 맥북 갖고 왔거든. 끝.